팔월 십팔 일 날 또 우리가 우리 산악회에 슬픈 일이 생겼잖아요. 다 아시겠지만, 음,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오전만 우리가 그분을 이야기하고 또 이렇게 생각하면서 산행하기로 하고, 오전 산행 마치고 내려오시면 점심 먹고 간단하게 같이 우리 그분과의 기억을 이렇게 메모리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할게요. 네.
잊으리라 잊으리라 미련 없이 나의 모습 잊으리라. 떠나리라 떠나리라 머나먼 길 미련 없이 떠나리라 말없이. 정청날이 밝기 어느 누굴 찾아가나 기억 없이 떠나가는 내 모습이 멀어가네.
하여튼 뭐 갑작스러운 비보에 하여튼 뭐 제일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은 그 유가족분들일 거고, 근데 하여튼 저희 산악회 회원님들도 우리 대회 회장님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거기서 또 우리 하비님, 이름비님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뭐 그 자리에 또 참석했던 분들이 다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거고, 하여튼 엄청난 슬픔 속에 잠겨가지고.
얼굴은 아니었습니다. 예, 가실 때 편안하게 가셨고, 어, 배우님하고 저하고 남아서 마지막 기도하고 그분 눈 감겨드리고 그리고 보내드렸고.
전하는 과정에서 조금 힘들었는데 특히 다온님이 굉장히 침착하게 잘 받아주셔가지고 그것도 사실은 저희 전하는 입장에 있을 때는 굉장히 그 저희가 위로를 받았어요. 어, 장인, 장모님은 많이 슬퍼하시고 그러는데 안 하시겠어요. 근데 그걸 침착하게 잘 받아들이시더라고. 남편의 부르심 받아서 가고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일인데.
또 늘 우리한테 언제나 똑같은 일이 있을 수 있어요. 저희 산악회가 연령대가 전부 다 대체적으로 오십 대에서 칠십 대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, 그래서 남은 우리들은 잘 대비하고 이렇게 대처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, 오늘 우리 산악회도 참 애통하고 비통스러운 얘기, 일이지만은
어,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걸 갖다가 쭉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물어봤더니 그 닥터가 하는 얘기가 어, 쓰러져서 심장 마비가 와가지고 쓰러져서 상태에서 토하면은 백 퍼센트 죽는답니다. 근데 가오님이 토했어요. 입에 딱 이물질이 걸려 있었어. 그걸 베어가 막 손으로 막 빼고 막 고생 많이 했다고. 근데 하여튼 백 퍼센트 죽고 깨어나더라도, 깨어나더라도 십오 분이면은 뇌가 다 죽는데요. 피가 올라가지가 않으니까. 그러니까 완전히 식물인간이 되고, 근데 그런 사람들은 병원에 가다가 중간에서 식물인간이 된답니다. 그래서 돌아가셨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더 나, 나을 수가 있습니다. 몸살기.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 올 때는 몸살기 같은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팔에 기운이 없답니다. 팔에, 팔에 기운이 없고, 그러다가 그거를 넘기면은, 지나가면은 바로 이렇게 쓰러지든지 아니면 크게 데미지가 온다든지 둘 중에 하나래요.
는데 근데 제일 먼저 아픈 게 배야 배.
근데
배가 아파요?
배가 아프대요. 꼭 체해 있는 거 같이.
아.
그리 그리고 나는 모르겠는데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
얼굴이 엄청 창백해요.
예, 핏기가 없대요.
피가 체해도
상황에서는 와이프나 보호자가 운전하고 하면 안 돼요.
예.
나인원원 부르면 그 안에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응급처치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제가 운전하고 그때 오 년 전이니까 운전도 잘 못.
남편이나 와이프가 손에 이게 쥐가 내리다든지 가슴이 답답하게 코끼리가 눌린다든지 그런 현상이 생기면 하트 증상이에요. 근데 제일 말하고 싶은 거는 내가 병원을 가지 말고 나인원원을 부르세요. 왜냐하면은 나인원원에 오는 사람이 이 사람 어디로 데리고 가는 줄 알아요. 그래서 보통 병원에 하트 수술이 안 돼요. 그 나인원원 오면 수술 갈 때를 바로 데리고 간다고. 그래서 사는 거예요, 그게.
그 다음에 이제 라슨픽에 가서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물론 그런 그 생각은 다르지만은 배울 분, 배울 게 참 많다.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사업하시면서 아, 실패했던 경험이라든지 또 잘 일으켰던 거라든지 굉장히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그 라슨픽 그 캠핑 때 있었어요.
음.
그래갖고 오랜 동안 이제 늦게까지 있으면서 물론 그때 이제 따로 이렇게 술자리도 하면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, 그래서 이분하고 참 많은 얘기를 앞으로 더 나누고 싶다. 이분에게 여러 가지 경험을 많이 들을 수 있는 것 같다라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자꾸 참 잘해야 잘 만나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런 상황이 돼서요.
처럼 이제 앞으로 어, 참 얘기를 나누면서 좋은 친구 삼아서 어, 그 산행을 잘 다닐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와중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가지고 저 얘기를 듣고 참, 아, 참 가슴이 먹먹하고 한동안 좀 굉장히 좀 아, 기분이 좀 별로 안 좋았어요.
음. 음. 쉬고.
그래도 이제 뭐
어, 또 아까 여러 번 얘기가 나왔지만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우리 몸에 오는 시그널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민감하자. 예, 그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뭐 자기가 아니더라도 옆에 사람에게 얘기를 한다든가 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, 어, 다시는 이제 두 번 다시 저희 우리 운영진과 함께 이런 일이, 예, 또 일어나지 않도록 열심히 방비책을 한번 세워볼 것이고, 또 어떻게 해야지만이 그런 또 이머전시 가이드나 레인저하고 직접적으로 컨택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찾아서 앞으로 산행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타까운 게 이 벽송님이 좀 건강이 안 좋으세요. 근데 나도 잊어버리지 말고, 사람이 그게
주, 주님을 몸으로 모셔. 몸을.
그 주님 주자가.
한국인의 정이 아니라 friendship. 예, 그게 더 중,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루라도 좀 자기 전에 우리 호바님, 아, 호바님하고 벽송님 위해서 좀 기도 좀 우리 한번 하는 그런 습관을 좀 길러서 건강하게 이렇게 마주칠 수 있도록.
고마운 분이 두 시간을 가지 안 하고 계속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.
여기 심폐소생술 오늘 연습 안 해요.
예.
제가 모델로 해도 되는데.
아니, 괜찮아요.
입술도,
저기 우리 저
마스터 마스터.
아, 입술도 예쁜 걸로 바르고 하세요.
어, 시내 산악회 삼 대 뻥쟁이가 있다. 누구누군가 하면 저하고 이 산님하고 합이라고. 음, 세 사람이라고.
나란히 앉았네.
예, 제가 지금 세 사람
나라야
나란히.
앉았어요.
어, 나란히
뻥쟁이,
예.
삼총사네.
뻥쟁이.
아, 지금까지 얘기한 게 다 뻥이었어 그럼?
그분이 그, 예, 뭐, 뭐 산님이 뭐 삼십만 가면은 뭐 된다고 그래서 가봤더니 한 두 시간 걸리고, 뭐 하빈님 뻥치는 거, 배영님 뻥치는 거, 그, 그 얘기 했죠, 그죠? 못 지는 그죠? 예. 그래서 이게 삼 대 뻥쟁이가 있다고.
음, 네, 삼동사가 아주 그 재미나는 이야기를 남기시고 가셨어요. 자, 우리 모두가 이 시간에 예, 마지막으로 그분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큰 박수로 서로 위로하고 우리 추모 산행을 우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다가 그거 올리고요. 뻥쟁이라고 쓰세요.